너 누구랑 통화 중이냐?
통화 아닌데?
아, 그래? 날 찍어오는 거였어? 미친 거 아니야? 귀엽지? 자, 너의 티켓이야.
그래, 이거 찍어야겠다.
그래, 나도 좀. 귀엽지?
<laughs> 짜증나네.
야, 왜?
어?
그냥 여기 그냥 올라오니까 바로 있지.
어. 어디야?
어, 유튜브에 올리려고!
아, 뜨거워. 아니.
나는 블로그를 위해서 찍고 너는 유튜브를 위해서 찍고.
야, 이거 힘이 없어, 힘하니까.
근데 이거 녹을 것 같은데, 얘로 하면.
함께 경기에 임하고 있는 우리 심판분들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줄래?
아직은
왜?
위에다가 고기도 얹어야지.
이게 뭔지 알아요? 소리도 들어가, 근데?
어.
코리안 디저트.
볶음밥.
외국인까지 해야지, 유치해야지. 외국인 시청자까지.
This is 볶음밥, Korean dessert.
야, 이거 디저트임.
디저트 맞지? 뭐
우리 홍보를 다 일어나 있는 거 봐. 이거 라이스 케이크야. 먹어, 먹어.
라이스 케이크는 떡이지.
Rice cake 그러니.
그게 그거지. <laughs> 야, 야.
볶음밥.
육 회 초 기아 타이거즈 공격 일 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
아, 김연아 멍청한 것도 들어갔네, 아이. 어떠세요?
맛있어요. 음, 최고예요.
칠, 오, 사, 삼,
어.
그래.
영혼 일도 없어.
<laughs> 여섯 컷 안 좁겠지?
선명한 원본? 원본.
별 차이가 없어.
원본 하자.
아니, 잠깐만요.
근데 검정색이 더 깔끔할 것 같은데? 근데 빨강색이 어, 왜냐면 옷이 다 색이 달라서.
그러면 빨강 하나, 검정 하나 이렇게 했자. 이렇게 하자. 응. 뭐가 다른 거야?
어, 그냥 원본 하자.
그래.
원본이.
그래.
에서
아, 여섯 개? 어, 그것도 좋다.
오! 야, 물어볼래?
유튜버가 되길 바래.
지금.
인식하라고.
거기는 그냥 안 찍고 내가 가는 길로 가.
오, 눈부셔. view는 별로긴 한데. 오, 날씨가 겁나 좋아. 우, 운동 가기 딱 좋은 날씨.
하자고요? 음, 네 엄마가 사지 말래. 큰 티비는 필요 없고 지금 보는 거면 됐잖아.
이제 피티 끝날 때쯤에 또 이렇게 똑같은 자세로 사진을 찍은 거지.
<laughs>
몰랐다는 거.
응.
이게 진짜 좋았는데 그 이트로 스시로 우리 가는 이트로 스시로.
어디? 아, 이트로의 스시로.
멋있다.
아, 멋있다.
사람이 없는데요? 하지만 제가 와봤습니다. 약간 우도로 먹고 싶은데?
뭐 먹을까?
그게 이것인가?
오도로?
응. 대뱃살 아니야?
그치?
그지?
응. 오. 어, 대뱃살. 오, 오도로.
그럼 이거 먹을래. 너 먹을래? 아, 근데 여러 개 시켜야 되지 않냐?
난 뭐 먹지?
한 번에?
하나, 하나씩 시켜.
그니까. 감질맛 나 있다.
아, 나는 새우 먹, 아, 새우랜다. 연어 먹어야 돼.
나도, 나도. 연어도 먹을래. 지금 어떤 상태냐면 배가 고픈데 배가 불러. 뭔지 알아?
아, 소라도 맛있지.
이렇게 먹을까 일단?
그래? 일단 두 개씩 먹고.
어, 이런 것도 있네.
짠!
아, 야, 하이볼 한 잔 먹고 취한 사람.
야. <laughs>
아니야, 나.
내가 상상한 거. 그래서 오면은 여기 카페 알바생은 과격하네요. 원두 찌꺼기 버리는 거.
어, 진짜 개멋있어.
이제 부어, 이제 부어. 우유가 부족하면 버리고
버리고.
새 우유를 꺼냅니다. Danish 우유, Danish milk.
네. 근데 중요한 건 이 영상에 얘 말은 안 들어가.
우리만 들어가자.
어.
괜찮아. 부어줍니다.
음. 얼마나, 언제, 언제까지 붙나요? 빨리 부어주세요.
커피도 부어야 돼가지고 절반만 부어준대요.
응.
커피가 그러면은 샷이 몇 개 들어간 거지?
한 두 개? 세 개? 네 개?
반절만큼 채울 만한 샷이니까 여덟 개?
아이스크림을 올린대.
아. 어, 여기가 그 유명한 아이스크림 맛집인가요?
어, 파스콜로
반땡점.
반땡점.
어, 우와, 똥같이 생겼어.
우와, 멋있다. 아씨. 네, 커피를 부어줍니다.
이야.
멋있다. 우와.
참, 왜 너가 감탄하냐?
아이고. 갔다. 그녀의 V.
어머, 잘 어울려. 오, 예쁜데? 혹시 신상백인가요?
네, 삼만 구천 원인데 사주시겠어요?
이거 스펙 좀 알려주시겠어요?
몰라요.
개비싸.
영상에 몰라.
알겠어요. 언니, 카메라맨 필요했지? 제가 오늘 뒤에서 찍어드릴게요.
인기쟁이의 삶이란.
카메라 내려버리죠. 오.
너무 핫한데?
언니, underboob 맞아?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견뎌. 멀리서 찍고 있어. <laughs> 왜 옷 보고 욕하나요? <laughs> 여기 이거까지.
어, 여기도 아닌가 봐.